신종 코로나바이러스로 중국 경제에 비상이 걸리면서 경제의 상당 부분을 중국에 의존하는 북한이 한계 상황에 도달할 수 있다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중국의 대북 지원 역량이 위축되면 북한 경제에 곧바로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지적입니다. 김영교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발원지인 중국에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자가 급속도로 확산되고 있는 가운데 세계 주요 금융기관들이 중국의 올해 경제 성장률 전망치를 속속 하향 조정하고 있습니다. 미국계 투자은행 골드만삭스는 5.9%였던 중국 국내 총생산 GDP 전망치를 5.5%로, 시티은행도 5.8%에서 5.5%로 낮췄습니다. 영국계 스탠다드 차터드 은행은 6.1%에서 5.8%로, 스위스계 은행 UBS는 6%에서 5.4%로 경제 성장률 전망치를 떨어뜨렸습니다.
Represent positions of North Korea that have.
동북아 전문가인 고든 창 변호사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발생한 지난 1월 중국의 석유 수요가 전년 대비 20%나 급감했다면서 최악의 경우 이런 상황이 6월이나 7월까지 이어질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I don't know how China gets out of this. People say, oh, well, they'll just stimulate. But you got to remember, to stimulate, you got to have people who are out spending. And people just are not spending. They're in their homes. And that's true not just in Wuhan, but in many other cities as well.
스팀슨 센터의 순윤 중국 국장은 중국의 경제활동이 사실상 멈춘 상황에서 중국 정부가 어떻게 활기를 찾을지 문제라며 이런 상황은 북한을 경제적으로 지원하는 중국 역량에 곧바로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I think that's going to be reflected in a tightened purse or tightened budget that China will have for aiding or assisting countries like North Korea.
순윤 국장은 또 북한이 중국을 통해 창출하던 수익이 현저히 줄어들 것이라면서 중국 관광객이 북한을 찾지 않으면 북한 정권의 외화벌이에 지장이 생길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한반도 전문가인 조지 워싱턴대의 그레그 브레진스키 교수는 북한의 중국 무역 의존도는 전체의 90%를 넘는다며 북한에 대한 부정적 영향을 예상했습니다.
I think China's economy will clearly be hurt, and this can impact Sino-North Korean trade, and that can hurt North Korea's economy.
이 같은 상황에서 북한의 김정은 위원장의 경제정책은 지금보다 더 큰 어려움에 직면할 것이라고 전문가들은 전망했습니다. VOA 뉴스 김현경입니다.